안녕하세요. 살림을 정복하는 남자 살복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주거 환경 중 주방의 비중은 상당히 높습니다. 제가 자취했던 반지하 원룸조차도 방 한 칸에 주방이 포함되어 있고, 요즘 아파트나 주거 목적으로 나온 오피스텔도 보면 거실과 거의 연결되어 있다시피 하는 주방을 흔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주방을 깔끔하게 잘 사용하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집 주방을 어떻게 넓게 사용하는지 그 방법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집 주방입니다. 이쁘긴 한데 수납이 적은 게 단점이긴 합니다. 수납이 적은 주방의 한 몫을 차지하는 게 이 주방 후드입니다. 처음에는 좋은 제품이라 해서 아무 생각 없이 이뻐만 보이다가 실제로 수납 정리를 하다 보니 공간을 다 잡아먹는 이 녀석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고요. 이 위치에 상부장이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 생각이 들었지만 인테리어까지 하기에는 무리라고 생각하고, 그럼 차선책으로 이 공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찾아낸 정답은 세로 공간, 윗공간을 활용한 적층 수납입니다. 처음에는 콘센트 부분 쪽만 공간 낭비라고 생각을 하다가 다시 보니 이 윗공간이 낭비된다고 생각해서 최대한 윗공간을 활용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시중에 디귿자 선반이 많이 나와 있지만 저는 커피머신, 블렌더와 같이 무게도 있고 진동하기도 하는 가전제품을 올릴 목적으로 튼튼한 나무로 된 선반을 찾게 되었습니다. 나무 선반을 활용하여 정리를 하니 이 많던 물건들이 이렇게 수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고 효율적인 수납을 하니 와이프한테 칭찬받을 생각에 뿌듯했습니다. 저처럼 좁은 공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까, 적은 시간을 어떻게 하면 알차게 사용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 아이템 등을 공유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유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